자, 이번에는 two bedroom 콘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지금 이 two bedroom 콘도는 화장실을 두 개 갖추고 있고요. 실내 면적은 천팔백육십이 square feet가 됩니다. 앞쪽으로는 이렇게 커다란 quartz top을 사용한 island와 어, appliance도 역시 고급진 어, 지이 브랜드의 어, 하이엔드급 브랜드를 사용해서 이렇게 시공 마무리 해놨는데요. 아주 예쁘네요. 깔끔하게. 그 다음에 이제 family room에서 바깥 deck로, covered deck로 나가시면서 어, 바깥에서 시간을 보내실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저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어, 이쪽으로 따라 들어오시게 되면 역시 high ceiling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요. 창문을 통해서 자연 채광이 좋은 것을 영상을 통해 확, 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화장실이죠. Double vanity와 예쁜 quartz top, 그 다음에 어, frameless 샤워를 이렇게 설치해 놓은 게 보이고요. 안쪽으로는 넉넉한 사이즈의 walk-in closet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영상의 포인트는 이 커뮤니티의 위치가 될 것 같아요. 둘루스 한인 상권과 또 옛적 한인 상권이었던 도라빌 중앙에 위치해 있어서 미드타운이나 버케드, 다운타운으로 출퇴근하신 분들에게도 입지적으로 굉장히 편리한 위치이고요. 한인 상권, 그 다음에 스와니, 존스크릭, 알파레타 쪽으로도 교통의 위치가 편리해서 음, 출퇴근하시기에 굉장히 아주 편한 부분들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굉장히 가격면이나 입지적 면에서 아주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커뮤니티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